이번 주 이법저법에서 선정한 첫 번째 법안은 이른바 버닝썬법이라 불리는 법안입니다. 이 마약 등의 약물을 이용해서 강간할 경우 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의 성폭력 처벌법 개정안인데요. 더불어민주당 김영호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버닝썬 법을 발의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영호입니다. 어, 약물로, 특히 마약으로 성을 지배하려는 악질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어, 처벌을 강화시켜서 그런 마약을 동원해서 성추행이나 성폭행하는 그런 범죄 행위를 어, 근본적으로 근절시키려는 취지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특수강간 그러면 어, 흉기를 휴대하거나 이 인 이상이 어, 여성을 성폭행했을 경우에 특수강간으로 분류하지만 마약을 동원해서 여성을 성폭행하는 경우는 특수강간으로 분류하지 않았습니다. 이 버닝썬 법이 국회에서 처리가 되면 이제 마약이나 다른 약물을 통해서 여성을 성폭행했을 경우 특수강간으로 분류해서 최하 오 년에서 무기징역까지 벌을 줄 수 있는 매우 강력한 법의 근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렸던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버닝썬 사태 이후에 그 마약이 우리 사회에 어느 정도 뿌리깊게 이 마약이 지금 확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다 실감하고 있고요. 또 이 마약으로 인해서 이 차 피해, 삼 차 피해 많은 피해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버닝썬 법의 발의 이후에 우리 국민들이 마약에 대한 경각심도 키우고 또 우리 경찰 쪽에서도 마약에 대한 제조, 판매, 투약 등 단속을 강화해서 예전에 마약 청정국이라는 그런 국가의 위상을 되찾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버닝썬 사건에서 보듯이 이 물뽕이라는 것이요, 이미 예전부터 인터넷에서는 그 존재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물뽕이라는 것은 투약하고 나서 금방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디엔에이나 아니면 뭐 모발 검사 등으로도 시간이 지나면 확인이 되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매우 은밀하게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물뽕에 대한 단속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 버닝썬 사건 이후에 많은 피해자들이 지금 진술을 해주고 있고 또 존재가 확인된 만큼 이 물뽕에 대한 특별한 단속이 꼭 필요하다고 보고요. 또 물뽕 아니라 히로뽕 내지 엑스타시, 엘에스디 등 많은 마약 사범에 대해서도 우리 국가에서는 또 경찰 당국에서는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해서 대한민국의 마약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